아침을 시작하는 기도문. 오늘의 일터에서 주님과 함께 일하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터에서 성실하게 일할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. 무엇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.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삼 절. 주님, 오늘 해야 할 모든 일들을 주님께 드리는 예배로 여기며 최선을 다해 감당하게 하소서. 동료들과의 관계에서도 화목하게 하시고 서로 도우며 배려하는 마음 주소서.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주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잘 해결할 수 있게 하소서. 내가 하는 일을 통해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다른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보람찬 하루 되세요.